제가 어릴 적에 아버지가 퇴근하시면서 맛난 거 사오시겠다고 약속한 날은 기다림이 있습니다. 어떤 맛난 것을 사오실까 기대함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설렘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그 삶에 기대가 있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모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드렸던 그 대제사장적 기도에 이러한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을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에 단지 지금 함께하는 그 제자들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이 제자들로 인해서 믿게 될 수많은 영혼을 우리 예수님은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도 축복하며 기도하신 것이지요. 예수님의 소망 가운데 앞으로 믿음을 가지게 될 수많은 영혼들을 우리 주님은 바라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의 소망은요, 십자가의 그 고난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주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매우 근심하시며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떨어지는 가운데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잔을 마실 수 있는 것은 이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구원받게 될 수많은 영혼을 보셨기에 이 잔을 기꺼이 받으신 것입니다. 또 그 십자가 사건 이후에 받으시게 될 영광도 바라보셨기에 기꺼이 그 길을 걸으셨던 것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소망은 능력이 있습니다. 소원과 소망의 차이를 아십니까? 이 둘은 비슷한 것 같지만 다릅니다. 소원은 그 출발이 자신의 개인적 바람에서 시작합니다. 출발이 자기예요. 그러나 소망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주어지는 것이지요.
소원은 덧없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소망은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를 도우시는 그분의 은혜를 소망 가운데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소망을 가진 사람은요, 계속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하며 그분 안에서 그 소망을 매일 새롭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은요, 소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소망이 능력이 되는 것은 이것이 영혼의 닻과 같다는 것입니다. 닻이 뭡니까? 배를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키는 거 아닙니까? 이 소망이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하며 우리를 견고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소망이 있으니 그것은 안전하고 확실한 영혼의 닻과 같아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요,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은 소망으로 충만합니다. 이 소망이 성령의 능력으로 더 충만히 넘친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뻐하며 그리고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 소망 안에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시다. 그리고 주님을 찬양합시다. 그리고 말씀을 읽고 선포합시다. 성령의 능력 안에서 소망이 넘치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소망의 하나님께서 모든 기쁨과 소망으로 여러분을 채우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에게 소망이 차고 넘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성령의 능력 아래서 우리가 소망이 충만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찬양하는 가운데 주님의 소망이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소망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어려움들도 이겨나갈 수 있는 그 소망의 분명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